여러분의 파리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버스 창문이 다 닫혀 있어요. 버스 안에 타고 있어요. 버스가 움직이면 그 안에 들어있는 공기가 어떻게 될까요? 재미있게도 우연히 결정됩니다. 뒤죽박죽 아무런 방향이나 가리키고 있어요. 예, 안녕하세요. 범물리를 운영하고 있는 성균관대학교 물리학과 김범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버스가 진행하면 이 뒤쪽에 부딪힐 것 같잖아요. 안 부딪히는 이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문제가 제가 고민해 봤는데 사실 상황을 둘로 나눠서 생각해야 된다는 걸 알게 됐어요. 일 번, 버스의 속도가 변하지 않고 일정할 때, 버스 안에 그냥 파리가 들어있을 때입니다. 그럴 때는 여러분의 파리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상상하실 때 눈을 감고 있다 라고 생각해 보세요. 파리는 버스를 직접 느끼지 못합니다. 자기 주변의 공기만 느끼죠. 그러면 이제 파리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버스에 들어있는 공기가 어떻게 움직인다고 파리가 보게 될까? 버스 창문이 다 닫혀 있어요. 버스 안에 타고 있어요. 근데 버스가 이쪽으로 간다고 해서 버스 안에 공기가 여러분 얼굴에 맞바람을 <laughs> 만들어내는 적은 한 번도 없잖아요. 그렇죠? 맞죠? 버스 안에 있는 얼굴에 갑자기 바람이 불진 않아요. 그럼 무슨 얘기일까요? 버스 안에 있는 공기는 버스와 정확히 같은 속도로 진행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안에 타고 있는 파리는 어떻게 될까요? 그 파리 입장에선 그냥 자기 주변의 공기가 정지해 있는 걸로 보죠. 파리는 그냥 지면 위에서 그냥 날고 있을 때와 똑같은 방식으로 날 뿐 파리가 뒤로 밀려나서 부딪히는 일은 없습니다. 자, 이거는 첫 번째예요. 그래서 버스가 가속하고 있지 않을 때, 일단 아주 간단합니다. 버스 안에 공기도 움직이니까 파리는 그냥 버스 안에 있든 그냥 바깥에 있든 아무 상관없이 그냥 그 자리에 평화롭게 그 떠 있습니다. 두 번째, 버스가 가속할 때. 아, 여기는 좀 생각하기가 좀 쉽진 않았어요. 먼저 제가 확인해 보고 싶었던 게, 버스가 움직이면 그 안에 들어있는 공기가 어떻게 될까요? 즉, 버스 안에 공기에 버스의 진행 방향과 반대 방향의 버스 앞과 뒤가 있잖아요. 이 사이에 버스의 가속에 의해서 압력의 차이가 만들어질까 처음에 궁금했었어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 압력의 차이는 만들어져요. 근데 그게 크지 않습니다. 아주 쉽게 여러분께 설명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이 정확히 뭔지 이해하실 필요는 없지만 여러분이 중력과 관성력은 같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그게 뭐냐면 제가 여기 앉아 있잖아요. 그런데 우주 공간에 제가 있는 이 방이 그냥 우주 공간에 떠 있는 거예요. 지구가 없어요. 그런데 이 방이 이쪽 방향으로, 아, 아랫 방향이죠. 아랫, 아, 위죠. <laughs> 이 방 전체가 텅텅 비어있는 우주 공간에서 이 방이 그냥 위로 빠르게 가속하고 있어도 저는 이렇게 그대로 앉아 있습니다. 하지만 지구 위에서 이 방은 정지해 있고 지구가 저를 중력으로 잡아당겨도 저는 이 자리에 그대로 있죠. 이게 일반 상대성 이론을 어렵게 뭐 생각하실 거 없이 이렇게 관성력과 중력은 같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이제 파리 얘기로 돌아갈게요. 자, 버스 안에 들어있는 공기가 있는데 버스 전체가 이쪽으로 가속하고 있어요. 그러면 버스가 가속하는 가속도가 중력 가속도와 같다, G다 라고 생각하면 이 버스 안에 담겨 있는 공기층에 작용하는 압력의 차이는 그냥 멈춰있는 지구에서 위아래 방향으로의 압력 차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지구에선 여러분 십 미터 올라간다고 해서 기압이 달라지지 않잖아요. 버스도 마찬가지예요. G라는 중력 가속도로 가속하고 있을 때 버스의 앞쪽과 뒤쪽의 공기의 압력 차이는 무시할 수 있을 정도로 작습니다. 즉 버스가 움직여도 버스 안의 공기는 아무런 영향 없이 균일하다라고 가정해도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파리. 파리는 조금 복잡해요. 파리는 가속하고 있는 버스에서 두 가지 힘을 느낍니다. 하나는 지구가 아래로 잡아당기는 중력, 그리고 버스가 움직이니까 이쪽 방향의 관성력을 느끼죠. 근데 아까 제가 관성력과 중력은 같다고 했죠. 그러면 이 파리에게 작용하는 유효 중력은 이쪽 방향의 일종의 중력, 관성력이지만, 그리고 이쪽 방향의 실제 중력을 더한 것이 돼요. 제가 이걸 계산해 봤거든요. 보통 버스의 가속도가 커봤자 중력 가속도의 삼분의 일 정도래요. 그거로 계산하면 파리에는 어떤 방향의 힘을 중력을 받냐 하면 약간은 버스가 이쪽으로 약간은 기울어진 방향으로 중력을 받아요. 근데 그 각도가 크지 않고요. 파리에 작용하는 유효 중력 가속도도 별로 늘지 않아서 중력 가속도의 오 퍼센트밖에 큰 힘을 받진 않습니다. 결론은 파리는 가속하고 있는 버스 안에서 중력이 약간 삐딱한 방향으로 작용한다고 느껴요. 근데 큰 차이는 아닙니다. 가속하고 있는 버스 안에서도 파리는 별 큰 문제 없이 그냥 날개짓을 계속하고 있을 가능성이 큰 거죠. 별로 커지지 않아요, 중력이. 자, 오늘의 주제는 자석에 대한 겁니다. 아, 우리 주변에 진짜 많아요. 컴퓨터에 들어있는 하드디스크, 그것도 그 안에 자성을 이용하는 거고요. 그리고 병원에 그 커다란 거 있죠. 엠알아이 그 장치도 그 주변에 초전도 자석이 있어요. 그것도 자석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나침반도 자석이고요. 그리고 또 지구도 자석입니다. <laughs> 지구도 자기장을 만들어내니까요. 그리고 놀이공원 가시면 이렇게 뚝 떨어지는 자이로드롭 있잖아요. 그것도 자석이고요. 또 뭐가 있죠? 발전기도 자석이에요. 발전기는 자석 과 주변에 도선을 설치한 다음에 자석을 돌려서 전류를 만들어내는 게 발전기고요. 그걸 거꾸로 이용해서 전류를 흘려줘서 안에 있는 자석을 돌리면 그게 전기 모터가 되죠. 굉장히 많습니다, 주변에. 만약에 그 안에 들어있는 자석이 어느 순간 모두 다 작동을 멈춘다. 아주 큰 문제가 발생해요. 예를 들어 여러분 휴대폰에 담겨 있던 모든 정보가 순식간에 모두 사라지고요. 전기 못 씁니다. 발전기가 작동 안 하고요. 선풍기를 연결해도 선풍기가 돌지 않고요. 그래서 굉장히 불편하게 될 것은 분명하네요. 자석은 자성을 갖고 있는 물질인데요. 물리학에서는 자성을 사실 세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상자성, 반자성, 강자성이에요. 상자성은 외부에 아무런 자기장이 없으면 자석이 안 되는 물질입니다. 하지만 외부에 자석이 있으면 스스로도 약한 자성을 갖게 되는 물질이에요. 사실 막대 자석을 가까이 대면 바늘이 붙잖아요. 바늘 같은 게 상자성입니다. 상자성은 외부에 막대 자석이 없으면 바늘은 자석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외부에 자석이 있어서 자기장이 있으면 약한 자성을 갖게 되죠. 그게 상자성이고요. 반자성은 흥미롭게도 외부에 자기장이 있으면 이 물질의 자성이 반대 방향으로 만들어져요. 대표적인 게 초전도체입니다. 우리가 보통 자석이라고 하는 건 강자성이에요. 강자성은 외부에 자기장이 없어도 스스로 자기장을 만들어내는 물질입니다. 보통 우리가 자석이라고 하는 건 강자성 물질인 거죠.
이게 한 사람이 발견했을 일은 전혀 없고요. 근데 아주 오래전부터 알려져 있었어요. 자석을 영어로는 마그넷이라고 하는데요. 이 마그넷의 어원이 마그네시아 라는 고대 그리스 지역의 한 지역의 이름입니다. 왜 지역의 이름에 우리가 자석이라는 그 이름을 쓰고 있냐면 이 마그네시아라는 지역에서 자철광, 자석으로 이용할 수 있을 정도로 강한 자성을 갖고 있는 철의 원석이 거기서 발견이 많이 됐었대요. 그래서 지역의 이름이 붙은 것으로 봐서 아주 오래전부터 자석은 우리 인류가 잘 알고 있었던 거죠. 이거는 서양 얘기고요. 제가 우리나라에서 제가 재밌게 본 게 우리나라 한시를 읽는데 거기에 침계상투라는 한자가 있는데요. 침이 바늘이고요. 개가 겨자씨입니다. 침계상투는 어떤 뜻이냐면 침, 바늘이 자석에 끌리듯 개, 겨자씨가 호박, 먹는 호박 말고 <laughs> 보석 호박, 겨자씨가 호박에 끌리듯 서로 떨어져 있어도 서로 마음이 이끌리는 친한 사이, 그걸 침계상투라고 부르는데요. 이 침계상투라는 오래된 이 한자 표기가 있는 걸로 봐서 바늘이 자석에 끌리는 건 동양에서도 아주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거죠. 아주 오래전부터 자성은 인류가 알고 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걸 굉장히 신비롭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고대 아리스토텔레스도 물리학을 했거든요. 아리스토텔레스의 물리학에 따르면 뭐를 움직이려면 딱 접촉해서 밀어야 돼요. 근데 자석은 접촉하지 않아도 밀려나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자석이 만들어내는 힘은 인류 역사에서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알고 있었지만 아주 신비롭게 생각하긴 했습니다. 자석을 만드는 방법은 사실 크게 두 가지인데요. 그 중에 영구자석, 즉 강자성을 띠는 물질이 만들어지는 이유는 사실 양자역학의 원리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원자는 스핀이라고 하는 어떤 양을 갖는데요. 스핀이라는 걸 직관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원자는 진짜 작잖아요. 근데 원자 하나가 작은 막대 자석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원자 하나가 갖고 있는 작은 화살표로 표시하는 이런 작은 자석이 있다고 가정하시면 어떤 물질 안에 원자는 진짜 많잖아요. 그 원자 하나하나가 갖고 있는 작은 원자 자석이라고 부를게요. 스핀이 한쪽 방향을 모두 다 앞으로 나란히를 하면 전체 물질의 자성이 굉장히 강해지겠죠. 그래서 영구 자석은 내부에서 많은 원자들이 가지고 있는 스핀들이 한쪽 방향을 모두 가리키고 있을 때 전체가 자석이 됩니다. 그런데 이 자석이 이게 온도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원자 하나가 갖고 있는 스핀의 방향이 뒤죽박죽 섞이게 되거든요. 온도가 올라가면 그래서 자석이 자성을 잃어버려요. 온도를 낮추면 다시 자석이 됩니다. 자, N극과 S극이 만들어지는 이유는 이게 앞에서 제가 온도가 높으면 자석이 아니라고 했는데요. 자석은 아니지만 전체는 각각의 원자는 여전히 스핀들이 있어요.
뒤죽박죽 아무런 방향이나 가리키고 있어요. 근데 온도가 낮아지면 어떻게 되냐 하면 두 인접한 원자의 스핀이 같은 방향을 가리킬 때가 에너지가 더 낮습니다. 그래서 인접한 애들끼리 앞으로 나란히 하고 싶어 해요. 그런데 막 뒤죽박죽 섞여 있던 애들이 이쪽 방향으로 앞으로 나란히를 할지 이쪽 방향으로 앞으로 나란히를 할지는 재밌게도 우연히 결정됩니다. 하지만 일단 결정되고 나면 우리가 이야기하는 N극과 S극이 정의되죠. 이쪽 방향으로 앞으로 나란히라면 이쪽이 S극, 이쪽이 N극이고요. 이쪽 방향으로 앞으로 <laughs> 나란히라면 이쪽이 N극, 이쪽이 S극이죠. N극과 S극은 우연히 결정돼요. 하지만 한 번 결정되면 그 N극과 S극은 계속 유지되죠. 이렇게 생각하면 왜 막대 자석은 반으로 잘라도 여전히 자석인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원자들이 갖고 있는 스핀이 한쪽 방향으로 일렬로 나열한 게 그 막대 자석이잖아요. 그 작은 짧은 자석들이 계속 연달아 있는 거예요. 그럼 그 잘랐다고 해보세요, 전체를. 잘라서 절반을 봐도 거기서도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하고 있고 밑에서도 앞으로 나란히 하고 있잖아요. 그 자르면 자른 가운데가 이제 S극의 시작이 되고 저쪽은 N극이고요. 이 아래쪽은 자른 부분이 N극이고 아래쪽이 S극이죠. 아무리 잘라도 원자를 뭐 절반으로 나눌 수 없는 이상 자석은 계속 잘라도 자석입니다. 자석의 세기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얘기하냐면 자기장의 크기를 측정하면 되는데요. 지구의 자기장은 사실 굉장히 약해요. 어느 정도냐면 인류가 인공적으로 만든 자석 중에 가장 강한 것이 니오븀이라는 것과 다른 주석인가요? 합금으로 만든 다음에 온도를 낮춰서 초전도체로 구현한 초전도 자석이 있는데요. 이 초전도 자석이 만들어낸 자기장의 크기가 지구의 자기장의 거의 삼십만 배 더 큽니다. 지구 자기장은 생각보다 굉장히 약해요. 우리 주변에서 느끼는 지구 자기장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영구자석. 영구자석은 이 초전도 자석, 보통 막대 자석 같은 그런 거에 비하면 또 약해갖고, 어쨌든 지금까지 인류가 만들어낸 가장 강한 자석은 엠알아이 장치에도 쓰는 초전도 자석이 가장 강합니다. 자기장의 세기를 어떻게 정의하냐 하면 조금 좀 복잡해요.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뭐냐 하면 자기장이 막 변하면 그 주변 도선에서 전류가 만들어지거든요. 전류가 만들어진다는 건 전압 차이가 발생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기장의 세기를 정의하는 단위는 자기장이 움직였을 때 주변에 만들어지는 전위차가 일 볼트가 되는 자기장으로 정의해요. 그 단위가 테슬라입니다. 여러분이 보셨을 미국에서 에디슨과 함께 교류냐 직류냐를 갖고 전류전쟁이라고 하죠. 거기에도 참여했던 아주 유명한 과학자 테슬라의 이름이 자기장의 세기의 단위에 붙어 있어요. 그 자석을 이용하는 예들이 워낙 많아서 그게 구현되면 앞으로 우리 주변의 생활을 많이 바꿀 수 있는 대표적인 게 자기부상 열차 같아요. 자기부상 열차가 현재도 그 운용 비용이 비싸서 그렇지 구현할 수는 있거든요. 작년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던 뭐 상온 초전도체 같은 게 구현된다면 자기부상 열차 같은 걸 자석을 이용해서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 자석을 이용하기에 가장 적합한 그 미래 첨단 기술 중에 하나가 의외로 핵융합입니다. 핵융합을 하려면 아주 높은 온도의 전하를 갖고 있는 플라즈마를 좁은 공간에 가둬놔야 돼요. 근데 온도가 너무 높잖아요. 어디 담아놓을 그릇이 없습니다. 그걸 하는 가장 유력한 방법 중에 하나가 아주 큰 자기장을 만들어내서 자기장을 이용을 해서 플라즈마를 가둬놓는 거예요. 근데 아주 큰 자기장을 만들어내는 초전도 자석 같은 것이 만약에 구현된다면 핵융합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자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라고요. 재밌으셨다면 잊지 않으셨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